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산을 오르다가 작고 독특한 열매를 본 적 있으신가요? 그 열매 그냥 지나쳤다면 아쉬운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열매는 바로 개다래. 맛은 떫고 쓰지만 건강에 도움을 주는 놀라운 효능이 가득하답니다. 이 작고 소박한 열매가 어떻게 우리의 건강에 유익한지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볼게요. 개다래의 유래와 특징. 개다래 혹은 말다래 나무로도 불리는 이 나무는 한국과 일본의 깊은 산속에서 자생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충북을 제외한 거의 모든 지역에서 만나볼 수 있죠. 특히 9월에서 10월 사이가 제철이라 이 시기에 열매가 익어갑니다. 하지만 일반 다래와 달리 개다래 열매는 떫고 쓴 맛 때문에 식용으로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양한 약리 작용으로 오랫동안 건강을 위한 약재로 사용되어 왔는데요. 이 열매가 가진 효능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1. 통풍 개선. 여러분, 통풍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바람만 스쳐도 아프다는 뜻에서 유래된 이 질환은 요산이 몸에 쌓여 발생합니다. 개다래 열매는 요산을 배출하는 데 탁월한 효능을 자랑합니다. 요산 수치를 낮춰 통풍을 예방하고 개선하는 데 도움을 주죠. 통풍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개다래 열매를 눈여겨보세요. 2. 관절염 완화. 개다래는 통증 완화에도 효과적입니다. 특히 관절염, 요통 그리고 류머티즘 관절염 증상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주는데요. 관절 통증이 지속된다면 개다래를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3. 수족냉증 개선. 손과 발이 차가워지는 수족냉증 참 불편하죠. 개다래 열매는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체내 냉기를 배출시켜 이런 증상을 개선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한기를 줄이고 따뜻한 몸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4. 신장 건강. 신장 건강에도 개다래가 도움을 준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뇨작용을 촉진해 신장 기능을 강화하고 결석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신장 건강이 걱정된다면 개다래를 활용한 건강관리법을 고려해보세요. 5. 혈액순환 개선. 우리 몸의 건강은 혈액순환이 얼마나 잘 이루어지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개다래는 사포닌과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풍부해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하고 피를 맑게 만들어줍니다. 이로 인해 각종 혈관계 질환을 예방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6. 여성 건강. 여성분들 주목하세요. 개다래 열매는 생리통과 생리불순 완화에도 효과적입니다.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이 열매를 차로 우려 꾸준히 섭취하면 여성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7. 남성 건강. 그리고 개다래는 남성 건강에도 아주 좋습니다. 특히 신장 기능 강화와 성기능 향상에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죠. 개다래는 어린아이에게 먹이지 말라는 옛말도 바로 이 효능 때문입니다. 8. 중풍 개선.
마지막으로 중풍 개선에 개다래 충형이 사용된다는 점도 흥미롭습니다. 입과 눈이 한쪽으로 돌아가는 구안와사 같은 증상 치료에 개다래가 쓰였다고 하니 정말 대단하죠. 부작용과 주의사항. 물론 약초에도 주의점이 있습니다. 개다래는 소화기관이 약한 분들에게는 맞지 않을 수 있으며 과다 섭취 시 환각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전문가의 처방을 받아 안전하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개다래 열매 알고 보니 참 대단하죠. 작고 평범해 보이지만 건강에 큰 도움을 주는 자연의 선물입니다. 하지만 올바르게 활용해야 진정한 가치를 누릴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도 건강에 도움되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